자, 현재 진행형. 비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의 ing. 대부분의 동사는 동사 원형에 그냥 ing 붙여요. Doing, going, eating, playing, watching. 그냥 ing 붙이면 돼요. 우리 이거 잘 할 수 있는 거 맞죠? 자, 그 다음에 e로 끝나면 e 빼고 ing 붙여요. e 빼고 ing 붙여요. 자, ie로 끝나면 ie를 y로 고치고 ing 붙여요. Lie, 거짓말하다. ie를 y로 바꾸고 ing 붙여요. Die, 죽다. ie를 y로 바꾸고 ing 붙여요. Tie, 묶다 라는 동사죠. 뭘 묶다 할 때. 그래서 넥타이, 목에 묶는 거 넥타이라고 하죠. ie를 y로 바꾸고 ing. 자, 단모음과 단자음일 때는 자음을 한 번 더 쓰고 ing 붙여요. 자, sit, 앉다. T 하나 더 붙여요. Sitting, cut, cutting, run, running, get, getting, swim, swimming, begin, beginning. 이렇게 되겠죠. 맞나요? 네, 좋습니다. They are talking on the phone. 그들은 통화 중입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they are talking on the phone. 그들은 통화 중입니다. John is writing an essay. 존은 에세이를 쓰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들은 통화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좋아요. 그 다음에 John is writing an essay. 존은 에세이를 쓰고 있는 중입니다. 에세이는요, 수필이라고도 합니다. 자, 갑니다. 과거 진행형이에요. 과거의 한 시점에 진행 중이던 일을 나타냅니다. 비동사 과거형 쓰세요. 그래서 was, were 동사 원형의 ing 형태로 씁니다. 자, the baby was smiling at me. We were shopping at the mall. 이렇게 되겠죠. 자, 갈게요. 자, 아기는 나를 보고 웃고 있었습니다. 아기는 나를 보고 웃고 있었습니다.
We were shopping at the mall. 우리는 몰, 상점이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몰에서 큰 상점들이 모여있는 그 공간을 몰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몰에서 쇼핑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는 초딩 과정이에요. 초딩 때는 항상 이렇게 현재 진행형이면 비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의 ing, 과거 진행형이면 비동사 과거형의 동사 원형의 ing 이렇게 하거든요. 그런데 중등은 항상 부정문과 의문문을 함께 따라 배웁니다. 자, 물어볼 수도 있어야 되고 부정문으로도 만들 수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자, 계속 가볼까요? 자, he is not studying. He is playing computer games. 자, 이게 다 무슨 뜻이죠? 비동사 뒤에 not을 붙였죠. 이건 비동사 뒤에 not을 붙이면 부정문이라는 뜻입니다. He is not studying. He is playing computer games. I was not sleeping. I was reading a book in bed. 자, 해석 한번 해볼까요? He is not studying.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그는
공부를 하고 있지 않아.
어, 하고 있지 않아요. He is playing computer games. 그는 컴퓨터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I was not sleeping. 저는 잠을 자고 있지 않았어요. I was reading a book in bed. 저는 침대에서 책을 읽고, 읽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물어볼 때는 주어 동사 자리 바꾸세요. 우리 알고 있는 거죠. 자, 주어 동사 자리 바꿔요. Are you listening to me? 너 내 말 듣고 있니? Yes, I am. 음, 듣고 있어. No, I'm not. 아니, 나 안 듣고 있었어. 자, 너 내 말 듣고 있니? Yes, I am. 음, 나는 지금 네 말 듣고 있어. 음, 듣고 있어. 아니, 안 듣고 있었어. 안, 안 듣고 있어. 이렇게 되겠네요.
자, 갑니다. 자, 여기까지 나 이거 처음 듣는다 하는 친구 있나요? 나 현재 진행형 처음 듣는다. 없죠. 자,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문제에 적용 한번 시켜볼까요? 자, 갑시다. 스텝 사 번으로 바로 갈게요. 자, 그들은 점심을 먹고 있다. 선생님이 현재 진행형의 공식이 뭐라고 했지요?
비동사.
어, 현재 진행형의 공식은 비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에 ing 붙입니다. 알겠죠? 자, have가 먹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have라는 동사를 가지고 진행형을 쓸 건데, 자, 항상 영어로 문장을 쓰려고 할 때는 시제부터 먼저 확인합니다. 점심을 먹고 있다. 현재 시제죠. They 복수죠. 복수고 현재면 우리 뭐 해야 하나요? 비동사 생각해야 돼요. 비동사 복수인데 현재. 아, 오케이, are. They are 먹고 있습니다. Have 이 떼고 ing. Having lunch. They are having lunch. 자, 닉은 재킷을 입고 있지 않다라고 했어요. 않다. 자, 시제 현재. 그런데 입고 있지 않다니까 아, 오케이, 부정. 닉은 삼 인칭 단수. 자, 그러면 현재이고 삼 인칭 단수니까 비동사 뭐 가지고 나요?
음.
Is에다가 not, isn't. Wear 입다라는 단어에 ing, wearing. 자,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걸 의문문이라고 해요. 의문문일 때는 주어 동사 자리 바꿀게요. 자, 자르고 있었니는 과거. 네, 그리고 의문문이죠. 자, you는 비동사 are과 짝꿍인데 과거 시제니까 were. 오케이, 좋습니다. Were you cut? 모, 자, 자, ing. 자음 한 번 더 써요. Were you cutting?
자, 또 찾고 있었어는 과거 시제. 그러면 I는 am과 짝꿍인데 과거니까 was. 그리고 무엇 무엇을 찾다는 look for인데 looking for 이렇게 동사 연결합니다. 자, 계속 가볼게요. 자, 스텝 일 번으로 갑니다. 조금 쉬운 문제로 조금 훈련 한번 해볼게요. 자, 나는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는 중이야. 그럼 뭐라고 해야 해요?
M E
I am eating. 자, 우리는 스테파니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야.
U A
이미 비동사 있으니까 뭐만 하면 돼요? 음, 동사 원형의 ing만 고르면 되죠. 자, 그들은 지금 일을 하고 있지 않아.
R
비동사 뒤에 not을 붙이니까 not working. 자, are you 너는 태권도를 배우고 있니? 해서 비동사 동사 원형의 ing 현재 진행형인데 의문문이라서 주어 동사 자리 바꿔요. 그래서 동사 먼저 그 다음 주어 오는 거. 그래서 물어보고 있는 거죠. 자, 케빈은 무대 위에서 춤을 추고 있어요. Kevin is dancing. 자, my sister now 지금 Paris, 파리에서 머물고 있어요. Okay, is staying. Now 시제 보고 합니다. 자, 스텝 이 번. 지금 선생님 삼 분 줄게요. 문제 다섯 개 풀어봅시다. 부정문은 줄임말을 쓸 것. 문제 잘 읽으세요. 그냥 not 쓰면 틀립니다.
자, 너는, 너는 의자 위에 앉아 있어. 어떻게 해야 해요? You are sitting. 모자자 ing. You don't have to be so serious. 너 심각할 필요 없어. 나 그냥 농담한 거야. I am joke라는 동사에 e 떼고 ing, joking. 나 그냥 농담하고 있는 거야. 자, the baby, 아기는 지금 울고 있어요. Is crying. 오케이, 좋습니다. He must be hungry. 배가 고픔에 틀림없어요. Let's go out. 우리 나가자. 지금 밖에 비 안 와. It isn't raining. Those flowers. 꽃들은요, 죽지 않고 있어요. 꽃들은 신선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Flowers 복수, are 현재. 그러면 aren't dying. 이렇게 되겠죠. 좋습니다. 자, 계속 갈게요. 자, 이제는 과거 진행형 씁니다. 선생님, 삼 분 줄게요. 풀어보세요. Were, was 쓰세요. were이나 was로 문장 완성해야 합니다. 과거 시제예요.
우리는요, 지난밤에 올림픽 게임을 보고 있었다. 어떻게 적어야 하나요? We were watching.
Were.
오케이. Watch라는 동사에 ing 붙입니다. 자, 나는 오늘 아침에 공원에서 뛰고 있었습니다. I was running.
Was.
그들은 어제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They were studying.
Were.
매트는요, 거짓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진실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They, Matt wasn't lying. Lying는 거짓말하다라는 뜻이죠. 눕다라는 뜻도 됩니다. 네, 좋습니다. 다음 페이지 볼게요. 오십사 페이지. 자, 조동사 will에 대한 겁니다. 조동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배웠던 개념은 똑같습니다. Will이라는 아이는 조동사에 해당이 되고요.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이라는 규칙은, 규칙은 동일합니다. 자, 그러면 뭐가 다른지 한번 볼게요. Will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하겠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they will arrive next week. 그들은 다음 주에 도착할 것이다. 그들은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들은 다음 주에 도착할 것이다. I will call you later. 내가 나중에 너에게 전화를 하겠다. 내가 나중에 너에게 전화하겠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자, 어렵지 않습니다. 조동사, 원래는 이 will이 조동사 파트에 있어야 되는데 이 책은 조동사 파트에 있지 않고 이렇게 뒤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알고 있는 거라서 그냥 볼게요. 자, 대명사 주어 I'll 이렇게 줄여 I will 형태를 줄여서 쓸 수도 있다는 이야기 지금 하는 겁니다. I will be 이렇게 써도 되고 이걸 I'll 형태로 써도 된다. 요 이야기 하는 거예요. I'll be there by eight o'clock. 내가 여덟 시까지 그곳에 도착할, 도착할 것이다. 내가 여덟 시까지 그곳에 도착할 것이다. 이렇게 되겠죠. 우리 조동사는 항상 조동사 뒤에 not을 붙이라고 했죠. I won't라고 읽습니다. will not의 줄임 형태는 won't라고 읽어요. I won't talk to him again. 나는 다시는 그와 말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다시는 그와 말하지 않을 것이다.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자, won't라고 읽습니다. want라고 읽으면 안 돼요. want는 원하다라는 일반 동사를 읽을 때 쓰는 발음이에요. won't라고 읽습니다. 자, will you wash your clothes? 너 너의 옷 씻을 거니? 너는 너의 옷을 빨 거니? Yes, I will. 응, 빨 거야. No, I won't. 아니, 안 빨 거야. 이렇게 되겠죠. 자, 워크북 한번 펴볼래요. 삼십칠 페이지에서 삼십구 페이지까지, 삼십칠에서 삼십구 페이지까지 문제를 풀어올 수 있도록 합니다. 내일은 수요일입니다. 내일은 독해책을 가지고 오세요. 자, 내일 숙제. 그런데 오늘 집에 가서 숙제를 해둬야 할 겁니다. 워크북 숙제를 안 해오면 또 나가서 혼자서 풀어야 하는 불상사가 생기니까 집에 가서 삼십칠 페이지, 워크북 삼십칠 페이지에서 삼십구 페이지까지 얼마 안 걸릴 겁니다. 쉬워서 금방 할 거니까 삼십칠에서 삼십구 페이지까지 문제 풀어가지고 올 수 있도록 합니다. 자, 독해책 내일 반드시 챙겨오세요. 내일 독해책 없으면 안 됩니다. 자, 어, 아직 수업 안 끝났어요. 지금 조금 시간이 더 남았어요. 자, 계속 볼게요. 워크북 숙제만 잘 체크하세요. 조금 더 볼게요.
자, 계속 갑니다. Be going to 갑니다. 자, be going to는 뭐뭐 할 예정이다, 뭐뭐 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자, we are going to play tennis on Saturday. 우리는 토요일마다 테니스를 칠 겁니다. 칠 예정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자, be going to 형태 쓸 때 항상 비동사 am, are, is 잘 맞춰주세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토요일마다 테니스를 칠 예정입니다. It is going to snow this afternoon. 오늘 오후에 눈이 내릴 예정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의 it은 무슨 it인가요?
인지.
오케이, 비인칭 주어입니다. 그래서 그것이라고 해석하지 않습니다. 자, 비동사 뒤에 not을 붙이세요. They are not going to join our club. 그들은 우리의 동아리에 가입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그들은 우리의 동아리에 가입하지 않을, 않을 예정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Are you going to fix the computer? 너 컴퓨터 고칠 예정이니? 너는 컴퓨터 고칠, 수리할 예정이니? Yes, I am. 응, 수리할 거야. 아니, 수리 안 할 거야. 이렇게 되겠죠. 자, 선생님이 항상 우리 일 학년들한테 오 분 빨리 맞춰주기로 스스로에게 약속을 했기 때문에 오늘 <laughs> 여기까지 선생님이 볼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집에서 복습하세요. 그런데 이거 초등 과정에서 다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빠르게 smooth하게 갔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